오글라이오에 플러터 플로우라는 게소개되 가지고요 이게 예, 플러터를 코드로안 하고 UI로 바로 웹에서 그려볼 수 있다고 해서 이거 해보려고 켰습니다 아이고 화딱지나 <laughs> 어떻게 하라는 거야 <laughs> 튜토리얼 이네 튜토리얼 스타트 튜토리얼 자, setup scaffold 합시다. select empty page and set background color. 262626. Uh, empty page는 어디서 보여? 플러터 플로우가 뭐냐면요. 플러터는 GUI 에디터가 없어요. 원래 코드로 GUI를 그려야 되는데, 그, 웹에서 GUI를 그릴 수 있게 만들어 놓은 서비스예요 예, 플러터 플로우라고 검색해 보면, 플러터 플로우.io 이렇게 들어가 보실 수있고요 이렇게 갖다 붙이면 막 붙거든요? 어떻게 지우지, 이거? 언두 네. 플러터 플로우. 백그라운드 컬러 여기있다. 여기에, e c x 6 e6. 오케 회색이 되었네요. 그 다음에, safe area property가 꺼져 있는 걸 확인해라 했습니다. 커스텀 앱바를 추가할 건데, we need a 커스텀 앱바, this interface. 어, 카카오 오븐? 카카오에도 그런 게 있나 보군요. drag and drop, column widget, panel, onto, i n v e r s column. 네, 이게 c o 이게 이렇게 되어 있으니까 좋네요. 그리고, add container into column and set color. column.widget.org. 생긴 게 달라. 이건 로우 같은데 컬럼이 아니라. 그 다음에는 컨테이너를 여기다가 엠티 네, 그 컨테이너. 다음에 에너 이 그럼 이렇게 닦았네요. 에디 컨테이너 임트 컬럼 엔셋 컬러 화이트 컬러를 에너의 컬러를 화이트로 화이트. 이틀 140, 다음 에는 컨테이너 의 로우 를하고 한번 그래도 코드 를짜봐서 편하 네요. 어. 넣고 main x alignment을 as between 그리고 cross x alignment을 end 15 15 20 p a d i n g 띵패딩이군요 오, 0 오, 20 이게 다른데 다음 스텝 다음에 바로 Add Column Int로 여기에 컬럼을 또 넣고, 그 다음에 Main x Alignment을 End로 Plus e x Alignment 앞으로 벌써 에더 아커 레이이미지 고될게 있나? 아무튼 서큘러 이미지 어디서 구하죠? 이미지 어, 여기 있다 서클이 한썩 서클 서클러 이미지군요 서클러 이미지가 아니라 딴 써갖고 이미지의 라디오스를 예. 박스핏을 커버 이미지 패스 프로필 포토 url 커스텀 에프바 에드 텍스트 위젯 인트 컬럼 에드 텍스트 위젯 인트 컬럼 있어 이 컬럼인가? 이게 컬럼이죠? 제설 두번 넣어라. 한 번, 두 번. 헤마 텍스트를. 오, 이런 게 이런 게 나오니까 좋네요. 옆으로. f l u r e e l e m e n t e l e m e n t u n d e r n e a t h p r o f i l e 이런 거는 만한민들이 마비노기 난민들이 잘하겠네요 블루그레인은 607d8b 센트네 똑같이 만들었습니다 안이넘어섰네요 이제

아, 이제 이거를 코드로. 음, 어, 다운로드 코드도 있네요. 다운로드 코드. 아. 다운로드 코드가 프리미엄 비쳐아요 얼만지, 마 구경이나 합시다. 왜안 나와? 안따먹어도 왜? 엑. 네. 다운로드 코드. 업그레이드. 어, 버그? 페이지 뽑은가 보다. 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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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날라갔어? 브레이드 탠다드는 30달러 퍼먼스고, 프로는 70달러 퍼먼스. 한 달에 3만원, 혹은 4만원, 혹은 9만원 정도씩 내면은, 이게 되게 웃기잖아요 4만원을 내면은, 에브리띵이 이제 프리래요. 만원냈잖아 근데 왜 프리야 <laughs> 샘플 앱 제공해주고 TV 모드 제공해주고 다운로드 코드 제공해주고 플라이어리티 서포트 챗어 여기 서포트 챗도 제공해준다네요 이런 애들도 그 비즈니스 모델이 있어야죠 음... 그 다음에 프로는 기터브 인테그레이션이, 인테그레이션이 되네요 자동으로 자기 기터브 계정에 올려 주나봐요 이거 좀 탐난다 누가 사주면 좋겠지만 예 네, 저는 이렇게까지